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우리 암 환자분들이요, 암 치료하는 과정에서 고주파 온열암 치료 하는 경우 많이 있고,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관심 갖는 분들도 이제 계실 텐데, 제가 요즘 또 공부하다 보니까 아, 더 좋은 고주파 온열암 치료하는 스케줄, 그 다음에 치료의 타이밍, 그 다음에 치료 에너지, 어, 이런 것들 새롭게 또 제가 알게 된 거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좀 나누려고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도 만약에 항암 치료하면서 내가 고주파 온열암 치료 할 예정이다, 아니면은 하는 중이다 라고 하면은 나는 어떤 상황에 지금 어떤 카테고리에 지금 속해 있고 어떤 스케줄로 하는 게 가장 좋겠구나, 그 힌트 오늘 영상에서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고주파 온열암 치료는요, 여러분들 항암할 때가 사실 중요해요. 그리고 이제 방사선 할 때도 중요한데, 방사선 할 때는 제가 또 따로 한 편 준비하겠습니다. 항암을 할 때 이 고주파 온열암 치료가 중요한데, 그 이유는 뭐냐면은 결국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건 항암 치료잖아요. 이제 항암 치료가 잘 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고주파 온열암 치료하는 게 항암 치료 가장 잘 듣게 하는 방식이냐, 이제 이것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 이제 하는 거고요. 어, 이랬을 때 여러분들이 중요한 포인트 오늘 두 가지 제가 말씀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 암 종류별로 항암이 사실 잘 듣는 암이 있고 항암이 보통 안 듣는다라고 여겨지는 암이 있어요. 그래서 나의 경우는 또는 우리 가족의 경우는 어떤 군에 속하는지 우선은 그거를 아셔야 돼요. 두 번째는 항암이 잘 듣느냐 항암이 잘 듣지 않느냐에 따라, 자, 항암 치료하는 날 기준으로 해서요, 항암 전에 하는 게 좋은 암 환자분이 있고 항암 끝나고 하는 게 좋은 암 환자분이 있으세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우선 제가 항암 잘 듣느냐 잘 듣지 않느냐에 따라 분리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면은 항암이 잘 듣는 암은 보통 어떤 암으로 알려져 있냐면, 유방암도 보통 잘 듣는 암, 난소암도 잘 듣는 암, 폐암도 잘 듣는 암에 속한다고 보셔야 돼요. 자, 대장암도 중간보다는 조금 더 잘 듣는 쪽에 속하는 암으로 보시는 게 좋으세요. 자, 그러면 항암이 잘 안 듣는 암으로 보통 알려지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대표적인 게 이제 췌장암이고, 담관암, 담낭암, 복막암 또는 복강내 전이. 자, 이 경우가 항암제가 잘 안 듣는 경우로 보통 여겨지는 경우의 군이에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한 가지 더 유념하셔야 될 게 뭐냐면, 내가 항암제가 잘 듣는 암의 군에 이제 진단명일지라도 그 경우인데 항암제가 안 듣는 분이 있고, 또는 나는 췌장암이지만 항암제가 잘 듣고 있어서 사이즈 변화가 좋다, 이제 이런 분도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꼭 암별로만 나눌 건 아니고 실제로 내가 이제 항암하는 과정에서 항암이 잘 듣느냐 아니면 항암이 잘 안 듣고 있느냐 이걸 좀 나눌 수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전이암 환자분들이 그런데요. 전이암의 경우는 확연히 알죠. 내가 지금 항암이 잘 듣는 경우인지 아닌지. 항암이 잘 듣는 경우는 한 가지 약제를 오래 가는 분들이세요. 항암이 잘 안 듣는 분들은 항암제 내성이 빨리 생긴 분이세요. 그러니까 나는 난소암인데 난소암의 경우는 보통 항암제가 잘 듣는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어, 저는 삼 개월하고 내성이 생겨서 약을 바꿨어요. 자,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난소암일지라도 항암제가 잘 안 듣는 경우니까 안 듣는 경우로 생각하셔야 돼요. 자, 이랬을 때 항암제가 잘 듣는 경우, 잘 안 듣는 경우 제가 중요한 포인트가 고주파 치료 스케줄에서 항암이 좀 잘 안 듣는 분들은 항암하는 날 항암 시작하기 전에 하는 게 좋고, 항암이 잘 듣는 경우는 항암이 끝나고 하시는 게 좋다. 자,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자, 그러니까 내가 만약 췌장암인 경우 자, 이번 주가 항암을 하는 주다 이랬을 때 항암 전에 하시는 게 더 좋은 경우세요. 근데 내가 췌장암일지라도 나는 항암이 좀 잘 들어요 이런 분들은 항암제 종료하고 나서 바로 하시는 거, 그게 중요하죠. 내가 대장암 환자인데, 대장암 전이암 환자인데 항암제가 좀 잘 듣는 편이에요. 이제 이런 분 같은 경우는 항암제 종료하고는 가까운 시간 내에 하시는 게 좋으세요. 자, 여러분들 좀 정리가 되세요? 내가 항암제가 좀 잘 듣는 경우다 그러면 항암하는 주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정말 중요한 고주파 하는 날짜가 언제냐면 항암 종료하고 가까운 시간 내에. 내가 항암이 잘 안 듣는 경우다 라는 환자분 같은 경우는 항암 시작하기 전에 그 항암제 하는 날 가까운 시간 내에 먼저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된다. 자, 이렇게 스케줄 하는 날짜를 먼저 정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항암 전에 하느냐 항암 후에 하느냐에 따라서 에너지를 달리하는 게 또 중요해요. 만약에 항암에 잘 안 듣는 경우는 제가 항암 전에 하시는 게 좋다라고 했잖아요. 그럼 항암 전에 할 때는 에너지를 높게 하지 않고 저에너지로 하는 게 좋으세요. 왜냐하면 이 저에너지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혈관 확장을 위해서예요. 자, 그게 주 목적이에요. 항암제 잘 안 듣는 분들한테 고주파 온열암 치료를 하는 큰 목적은 항암 전에 혈관을 열어주는 거다. 자, 이럴 때는 에너지를 세게 하는 것보다 낮은 에너지로 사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 해서 혈관을 열어주고 그리고 항암제 치료하시는 게 가장 좋다. 자, 그러면 항암제가 내가 잘 듣는 사람이다. 자, 이런 경우는 항암제 종료하고 가까운 시간에 하시는 게 좋다라고 했잖아요. 자, 그랬을 때 뭐가 중요하냐? 이때는 에너지를 세게 하는 게 더 좋으세요.
항암제가 잘 듣는 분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면 항암제 이제 종료하고 항암제의 농도가 가장 이제 피크를 이루는 시간대 하면 좋은데, 그때 이제 할 때 암이 있는 부위에 고주파 온열암 치료를 할 때 그 부위를 센 에너지로 많이 괴롭혀주는 거, 같이 괴롭혀주는 거, 그게 목적이에요. 그래서 항암 전에 할 때 목적하고 항암 후에 할 때 목적이 조금 다르게 에너지를 선택하면은 더 좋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. 이제 항암제가 잘 듣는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냐면, 이제 암 덩이가 있으면 암 안에 또는 암 주변에 혈관 형성이 잘 돼 있어서 혈액 순환이 좋다라고 보셔야 돼요. 그래서 항암제도 잘 들어가고 암세포 사멸도 잘 된다라고 여기면 되는데, 이때 그래서 항암제가 막 들어가서 암세포가 힘들 때 그때 고에너지로 암세포 사멸 효과를 더 크게 하려는 게 항암 후에, 그러니까 항암이 잘 듣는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고주파 온열암 치료 전략인 거고요. 항암제가 잘 안 듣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혈류 흐름이 안 좋은 분들이세요. 이 암 덩이 주변에 혈류 흐름이 안 좋은 경우여서 조금이라도 혈류 흐름을 넓게 하기 위해서 항암이 들어가기 전에 혈관을 넓혀주는 거, 이거는 아주 고에너지를 주지 않고 저에너지로 할 때 혈관 확장은 충분히 잘 되거든요. 그래서 고에너지를 주는 게 아니라 저에너지로 혈관 확장을 목적으로 고주파 온열암 치료, 이걸 하는 게 도움이 된다. 이렇게 스케줄을 정하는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항암하는 스케줄이 다양하잖아요. 어떤 분들은 이 주에 한 번씩 하고, 어떤 분들은 삼 주에 한 번씩 하고, 어떤 분들은 삼 주에 걸쳐서 매번 하고 한 주 쉬고 이렇게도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항암제를 하는 스케줄에 따라서 항암을 하는 주는 적절히 조절을, 제가 말씀드린 팁을 가지고 조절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. 그러면 항암을 안 하는 주는 주에 두 번 정도 하면 좋으세요. 자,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매주 고주파 온열암 치료를 할 수 없는 경우들도 많이 있잖아요. 자, 그럴 때 항암을 하는 주만이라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전략을 가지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. 자, 그러면 고주파 온열암 치료로 이렇게 치료를 하는 이유는 고주파 온열암 치료의 가장 큰 목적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기 때문이에요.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정말로 사십이 도씨 열을 만들어서 암 주변에 열을 만들어서 암세포를 막 못 살게 하려는 고주파 온열암 치료의 목적이 있는 거고, 다른 하나는 암 주변에 혈관을 조금이라도 확장시키려는 목적으로 하는 게 고주파 온열암 치료의 목적이다. 이 두 가지 목적이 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조절해서 어느 쪽을 더 우리가 밀어줄 거냐, 그거를 선택해서 가는 게 항암을 할 때 이제 스케줄이다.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드리면, 내가 항암이 잘 듣는 경우냐 아니냐에 따라서 스케줄 조절을 하면 된다. 자, 항암이 잘 듣는 암은 제가 어떤 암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, 보통 우리가 유방암, 난소암, 폐암, 그리고 대장암도 잘 듣는 암에 넣을 수 있겠다. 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항암이 보통 잘 안 듣는 경우는 우리가 췌장암, 담관암, 담낭암. 자, 그리고 어떤 암들도 사실 항암이 잘 안 듣는 경우냐면 마땅한 항암 치료가 없어서 수술 후에 항암을 안 하는 경우도 항암제가 썩 잘 듣는 암이 아닌 거예요. 대표적인 게 간암이고요. 뇌종양도 이 경우에 속합니다. 자, 그리고 복강암, 복막암도 항암제 잘 안 듣는 경우에 속한다. 자, 그래서 항암이 잘 듣는 경우, 안 듣는 경우, 자, 여기에 따라서 자, 여러분들이 고주파 온열암 치료하는 전략 다르게 가져갈 수 있다. 자, 이게 오늘 내용의 핵심이고요. 저도 고주파 온열암 치료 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조금만 더 조절하면 조금 더 좋은 성과로 갈 수 있겠구나 하는 걸 알게 됐어요. 자, 그래서 고주파 온열암 치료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을 하는지 이 이후에도 준비해 보겠습니다. 특히 이제 전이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 이제 항암 치료 너무 중요하잖아요. 우리 항암 치료 조금이라도 더 잘 듣게 하기 위해서 최고의 방법, 최선의 방법 잘 선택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암 치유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